야, 저쪽 한 명 살아남으셨는데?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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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아, 잠깐만,
피자예요, 피자예요,
피자.
잠깐만! 아, 아!
피자예요.
야, 뭐야! 아!
저 살려주세요.
미안하다.
너무 멀리 누르면 안 되겠다.
이게, 이게 타이밍이 중요해. 알고 있는 타이밍 맞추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어, 나이스.
씹은 거야?
네, 워로드님 도발 나이스.
어, 좋아.
도발.
칼을 빨리 집어넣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칼 다 와서 어제 내 돈 존나 왔어.
뒤로 가야 돼요. 엉덩이 뒤로.
아예 쭉 빠져.
네, 네.
용맹을 거부하지 마십시오.
욕망이네.
보라돌.
진정한 쾌락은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떨어지고, 또, 또 떨어지고. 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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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아, 나왔다.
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자, 내려가. 쭉. 여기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 나리
오케이, 나이스!
됐어?
쩔었어!
성공했는데?
어?
쩔었어, 쩔었어, 쩔었어.
됐어, 됐어, 됐어.
너 못했어?
성공이야.
성공했어. 예, 됐어요.
성공이야, 성공.
와, 그래.
이거 의미했나 보다.
쩔었어.
한두 번은 성공하잖아. 얘들아, 사이다 한 모금이다.
사이다, 사이다.
기억해라.
오케이, 오케이.
갔다, 갔다.
바뀔게, 이제. 체인지.
바깥?
아, 어, 바꿔, 바꿔.
아닌데.
어, 바깥, 바깥, 바깥.
들어가지 마시고, 들어가지
아래로.
여섯 시
마시고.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laughs> 아홉 시에
세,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요.
점프, 아, 회추, 돌려차기. 배, 배가, 배가, 배가.
아, 또!
피자, 피자.
어.
아, 피자, 피자, 피자.
나가, 나가, 나가. 지금 나가, 지금 나가.
달려!
내 밑으로 내려갈게.
어, 한 번 더 보여줘.
둘, 셋, 넷.
자, 성공.
오, <laughs>
됐나?
오케이, 성공. 나이스.
완벽했는데?
이제 쩔었어.
됐어?
좋아.
됐어, 됐어, 됐어.
쩔었어.
마스터 했는데?
오, 개나리.
별거 아니네.
뒤로 올릴게요, 그러면.
네.
네.
그래, 별거 아니네, 이거.
가운데 갈 준비. 가운데.
가운데?
무력화, 무력화 준비. 지금.
오케이, 지금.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바로, 나 파란색.
나
나, 나리
위아래요.
까만색!
한시, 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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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나리.
나 똘건이 자리! 어? 한시! 한시면 여기! 여기! 아, 여기! 아, 아. 아, 미안하다.
아, 근데 요번에 나리만 실수한 거 아님?
다 실수했어요.
다들 다들
예.
야, 똘건아, 너 무슨 색이었어?
나 파랑.
음, 위아래로.
아니, 그러니까 파랑이면 내가 똘건이랑 자리를 바꿀게.
아니, 이게 랜덤이잖아, 그게. 난 다 먹었어, 내 거.
똘건이랑 자리를 바꾸면 안 됐지.
야, 이 와중에 너 다, 너 다 먹은 거 안 물어봤거든?
왜냐면
<laughs>
난, 나 아무튼 난 다 먹었다.
<laughs> 진짜 은근히 지자랑하는 거 보소.
난 다 먹었다.
어, 야, 내 구슬 어디 가는데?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똘건이만 넣으면
아, 나 먹었다. 미안. 아이라, 씨. 아, 뒤로 가면 나 이거 왜 이러냐, 이거.
파이팅 한번 할까요, 우리?
응?
네.
파이팅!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여기 모여가지고 전방에 소리, 소리 한번 질러야 되나?
<laughs>
시간도 널널해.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마지막 줄.
점프 조심. 오케이, 우리 끝.
나이스.
아, 밖으로.
앞으로.
완료, 완료. 우리 완료. 돌아, 이제.
끝!
네.
어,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어딜 돌아?
어, 안 돌아.
어.
그냥, 그냥, 그냥 산책이에요, 산책.
저쪽이 끝나야지, 뭐. 어, 아픈 거.
산책.
여기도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어, 또.
오케이. 야, 한 시간 만에 넘어왔다, 그래도.
야, 어제에 비하면 이건 뭐.
그렇지. 어제 열 시간 했는데.
헉, 야, 얘 아파.
오케이.
박쥐 새끼 꺼져, 이 새끼야.
야!
아,
드디어. 어메, 진짜 죽겠네.
얘들아, 태양이다. 어때? 달콤해?
야.
시원하지?
아까 뒤뚱뒤뚱 뛰었는데 졸라 귀엽던데.
야, 진짜 뚱땡이, 나 진짜 이거 바꿔라, 이 모코코
아,
엉,
좀, 진짜. 아, 씨.
성보 빼고, 어?
엉덩이, 엉덩이, 아니, 총 들고.
아니, 모코코 좀 바꾸라고, 저 헤드셋 좀.
왜 그래? 내 뚜비, 어, 모코코 귀염인데. 날아갈 때마다 졸기거든?
아, 모코코 좀 바꿔라, 진짜.
남의 취향을 무시하네. 너 지금 로스트아크 분들이 얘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
과연 좋아해서 그걸 끼는 걸까?
잠깐만, 신송 로봇 어딨냐? 신...
그래, 못 들어서 지금 과연 좋아서 끼는 걸까? 야, 너 같으면 의지 뭐 이런 막 수영복 찰래, <laughs> 모코코 뚜비 찰래.
뚜비.
적당히 하라고.
야, 야, 얘 날아갈 때마다 채팅창에서 모코코 날아간다고 난리야.
삼십 동안 용 텔레토비 아는 거 삼십 대 이상 아님?
그지?
그럼 이해하시는 시청자분들은 다 삼십 대라는 거예요? <laughs>
그치, 그치. 맞죠.
그래, 개인 취향을 무시하지 마. 야, 유튜브에 뚜비 춤추는 거 졸기야. 저러니까 제가 뭘 알겠어.
나 봤냐? 야, 나, 나, 나 보이냐?
어?
존나 멋있네, 씨발.
너가 어디 있는데?
아, 수영복 안 보이냐, 수영복?
어, 극혐.
어? 극혐이네, 씨발. 야, 패션.
어!
야, 패션.
지가 못 입으니까 캐릭터한테 입힌 거 봐.
뭘 못 입어!
어!
배때지 다 까는데, 나네. 아, 뭘 못 입냐고, 배때지 다 깔 수 있는데.
어!
그래, 개치. 치존이다. 치존.
봅시다.
가자.
어차피 이 페이지는
파이팅.
차라리 똥 바깥으로 외곽으로 빼는 게 더 어려워요. 나중에 되면.
비아 뽀뽀 언니다.
뒤졌다.
이거
씨발 진짜. 또 봤다.
제레,
오랜만이다.
어제 봤잖아.
제레미 복수해야 돼.
제레온.
아니, 제레미야. 나만의 애칭이야.
제레온이라고.
아니, 제레미라고.
제레온이야. 너 나랑 얘기야.
아름다울 미자 써서 제레미라니까.
내 제레온이라고.
제레미라고 부를 거야.
아, 네가 부른다고?
야, 아, 어, 이에스씨 좀.
응.
이에스씨.
나리야. 아, 개나리 빨리 이에스씨 눌러라.
아, 이에스씨 알았어. 아, 보고 싶은데.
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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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딜.
아, 저, 기절, 기절, 기절링, 기절링. 빠져, 빠져, 빠져.
양파링 피해야 돼.
맞아.
아이고. 괜찮아, 나 단단해.
찍기야, 찍기. 찍기.
찍기요.
맞으면 아픈 거, 맞으면 아픈 거. 자,
이거 올렸어요.
빠지고. 아, 끌어당기는 거.
땡기는 거.
데칼, 아까 도는 거, 도는 거. 시계 방향 도는 거 있지?
예. 끝, 끝에서, 끝에서 돌아요.
보는 거. 보라.
이거 쓰는 거 백이십 줄 쓰는 거야. 보라링, 보라링.
보라링.
보라 여섯 시 갈 텐데 열두 시로 빼, 열두 시로 빼.
보라링이요.
다들 열,
열두 시로, 다들 열두 시로.
어,
열두 시!
됐어요.
예.
오케이. 이제 석상, 구슬 먹어요.
오케이, 보, 말이 여섯 시,
나리님.
여섯 시 구슬.
구슬.
여섯 시.
접.
일곱 시 팀.
오케이.
접.
먹었어, 여섯 시.
뭐예요?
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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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 세 시인가?
접, 접, 접.
접 세 시, 접 세 시.
예.
그 다음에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로.
예. 열한 시, 열한 시.
나리 스페이스, 나리 스페이스.
스페이스바 쓰세요. 스페이스바 쓰세요.
스페이스 아까 썼어!
이번에 성공한다.
오케이, 밑에도 스페이스, 지금 스페이스, 스페이스 써.
지금 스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굿, 굿.
나이스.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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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니나브 찼답니다.
중중 넣었어요.
야, 똥 싸는 거 조심해라.
빼주시고.
똥 싸는 거 밖에다.
어, 똥, 똥, 똥 싸고.
아, 오케이, 나이스. 오, 나리, 뭐야? 개똥 그냥 치워버려?
<laughs> 굿.
야, 나 손가락 빠지기 전,
찍고.
찍기,
손가락
이거!
찍기.
힘 빠지기 전에 끝내야 돼.
이건 금방 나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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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그럼, 와우.
예.
야, 일단 해볼게요.
어디?
카운터 준비, 카운터 준비, 카운터 준비.
카운터!
중중 올렸어요.
일치 다시
이거 한 번 더 더. 큐브 한 번 더. 방금 한 거 한 번 더.
중중 넣었어요.
와우.
잘 피해, 잘 피해.
아이, 나
오. 살았지?
어.
어.
소생 다 터졌어요.
오케이. 나리 일곱, 나리 일곱 시로.
오케이.
나리 일곱 시로.
일곱 시.
나는, 나는.
일곱 시.
너는 원래 아까 열두 시잖아.
일곱 시, 여기.
나리 대기, 나리 대기. 여기, 여기 이렇게 있어봐.
제가 먼저 볼게요.
아, 여기 대기.
여기 오지 마세요. 여기는 저희가 할게요.
여기 여섯 시인데.
어, 어. 그거 네 번째 먹는 거야, 구슬. 하나, 둘,
나 욕만 먹었어. 어디야 여기.
셋. 나리 먹어, 나리 먹어.
아!
어이구. 다른 사람이 실수한 거야, 다른 사람이. <laughs> 방금 네 번째 구슬 먹으러 가면 됐어. 아, 당기는 거.
뛰는 거.
이 언니 성깔 있네.
보라링 한 번 더, 보라링 한 번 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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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보라링, 보라링, 보라.
아, 어떡해!
시정, 시정, 시정.
아! 시간 정지 쓸 거라.
먹방이다, 먹방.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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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어?
보라색 잠깐, 보라색, 보라색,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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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보라링, 보라.
보라색 나야!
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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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정.
나 여기 가운데!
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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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해볼게요.
네.
와.
똥.
아, 이거 빼야 되는데!
궁뎅이 땡기는 거, 땡기는 거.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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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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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일곱 시 여긴데.
나리 삼 번 먹어.
이거.
나리, 나리 삼 번.
잠깐.
나리 삼 번. 나리 삼 번이야.
먼저 드세요.
삼 번?
기다려, 기다려.
똘건님 먼저 하나 드세요. 드세요. 바로 드세요.
세 번째 먹으면 돼.
하나 드세요.
지금, 아, 먹었어!
팔, 팔.
아니, 아니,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지금 먹어. 어.
어?
미안, 미안. 못 먹었어.
다른 사람이 실수. 다른 사람.
네, 추가님이 가신다고 하셔서.
계신다는.
딜러분이 가시는 거예요?
네, 리퍼.
아 그럼 제가 들어갈게요.
중간에 들어올 수 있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
아니, 처음 다시 해야지.
일 렘부터 다시 깨야죠. 어차피 일 렘 금방 깨신 거 아니에요? 보니까 금방 깨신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뭐 어차피 저도 초행이 아니라.
할 거면 빨리, 네, 빨리 할 거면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한 번 뭐야?
갑시다.
아, 아 성부, 성부, 성부. 아 기절?
빨리.
아이씨.
나이스.
씹혔어.
나이스.
아.
괜찮아요.
보라, 보라 같은데?
어, 보라, 나다!
보라링이요, 보라링이요.
나 위로 갈게. 아이고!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다시, 다시.
<laughs>
오케이.
<laughs>
괜찮아요. <laughs>